수천 년 동안 이어진 문화, 시대를 넘어 계승된 전통. 오늘은 세계에서 전통이 가장 깊은 10개 나라를 소개합니다. 그들의 오랜 역사 속엔 어떤 이야기들이 숨어 있을까요? 10. 터키. 동서양이 만나는 교차로 터키. 고대 히타이트부터 비잔틴 오스만 제국까지 이곳은 이슬람 전통과 기독교 문화가 공존하며 화려한 궁전과 바자르 속에서 전통이 숨쉬고 있습니다. 9. 에티오피아. 아프리카에서 가장 독립적인 역사 에티오피아. 기독교가 뿌리내린 최초의 아프리카 국가 중 하나이며 자체 문자와 고유 예식으로 오늘날까지 독자적인 문화를 지켜왔죠. 8. 이탈리아. 로마 제국, 르네상스, 가톨릭. 이탈리아는 단순한 국가를 넘어 서양 문명의 뿌리입니다. 지금도 그 전통은 건축, 미술, 요리 속에 살아있습니다. 7. 한국. 고조선에서 시작된 5천년의 역사. 삼국, 고려, 조선을 거쳐 지금의 대한민국에 이르기까지 한글, 한복, 김치, 그리고 예절 문화는 전통이 일상으로 녹아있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6. 일본. 천황제의 나라 일본. 수천 년을 이어온 신도와 불교, 사무라이 정신, 다도와 가부키. 현대 속에서도 전통을 정교하게 보존한 나라입니다. 5. 그리스. 철학과 민주주의의 발상지 그리스. 신화 속 올림포스의 신들과 함께 그들의 전통은 지금도 축제와 건축, 종교 속에 살아 숨쉽니다. 4. 이란. 고대 제국의 유산을 간직한 나라 이란. 조로아스터교부터 시작된 페르시아 전통은 오늘날에도 예술과 문학, 의식 속에 깊게 남아있습니다. 3. 인도. 힌두교, 불교, 요가의 고향. 인도는 수천 년간 이어진 카스트 제도와 수많은 신화, 그리고 전통 축제들로 독보적인 문명과 종교적 깊이를 자랑합니다. 2. 이집트. 피라미드, 미라, 파라오. 이집트는 고대 문명의 심장입니다. 나일강을 따라 꽃핀 역사와 종교는 현대까지도 그 흔적을 남기고 있죠. 1. 중국. 중화 문명의 중심 중국. 4000년 넘게 이어온 왕조, 철학, 예술, 문자, 춘절, 한자, 유교 등 일상 곳곳에 전통이 살아있고 동아시아 전체에 깊은 영향을 끼친 진정한 전통의 왕국입니다. 전통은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민족이 걸어온 시간의 기록이자 지금 우리 삶에 영향을 주는 힘입니다. 당신에게 전통이란 무엇인가요? 그리고 우리가 지켜가야 할 전통은 무엇일까요?